KF-21 한국이 처음 만든 초음속 전투기입니다. 보라매라는 이름을 달고 우리 하늘의 자존심이 되겠다고 약속했던 기체입니다. 그 보라매가 지금 뜻밖의 외교안보 사건 속에 놓였습니다. 공동개발 파트너였던 인도네시아가 움직였고 그 상대는 북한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외교 뉴스 아닙니다. 한국의 방위 기술과 전략적 우위가 위협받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로 나눠 이 사안을 분석합니다. 첫 번째, 인도네시아의 약속 파기. 두 번째, 북한과의 기술협력 약속. 세 번째, 기술보호의 과제와 대응 전략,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 지금부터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도네시아의 약속 파기. KF-21 공동개발은 이천십 년에 출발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함께 개발비를 분담하고 기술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당초 전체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 약 일조 육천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대가로 시제기 한 대와 전투기 사십팔 대의 현지 생산권을 약속받았습니다. 초기에 양국은 기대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약속은 곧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분담금 납부를 중단했고 재협상 끝에 분담금을 대폭 낮추겠다고 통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분담금 규모가 크게 줄어들었고 원래 약속된 권리와 책임의 균형도 무너졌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터키의 오 세대 전투기 도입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칸이라는 이름의 전투기 사십팔 대 도입 계약이 체결되는 등 인도네시아의 선택지는 다각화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는 KF-21 프로젝트에서의 책임을 축소하고 다른 공급원과의 협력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공동개발의 신뢰를 약화시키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공동개발 파트너의 역할과 권한을 다시 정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배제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미 얽힌 기술과 계약 구조 때문에 완전 배제에는 비용과 복잡성이 따릅니다. 따라서 현실적 대안은 기술 이전 범위를 명확히 재설정하고 통제와 감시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북한과의 기술협력 약속. 최근 보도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외교부 장관이 평양을 방문해 북한 측과 기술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접촉이 한국 측과의 사전협의 없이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장관 방문에는 방산 분야 관계자들도 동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실은 즉각적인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공동개발 과정에서 얻게 된 기술 정보가 제삼국으로 흘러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에 비슷한 위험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에 파견된 인도네시아 기술진 다수가 KF-21 관련 자료를 반출하려 했다는 정황이 있었고 수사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일부 혐의는 무혐의로 마무리되었지만 그 사건 자체가 경고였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북한의 기술 수집 전략입니다. 북한은 오랫동안 외교와 산업, 사이버를 포함한 다양한 수단으로 기술을 확보해왔습니다. 핵과 미사일, 전자전 역량을 보강하려는 목표를 위해 여러 국가와의 교류를 시도해왔습니다. 만약 인도네시아를 통해 KF-21 관련 기술이나 운용 노하우가 북한 또는 북한과 연계된 제삼국으로 넘어간다면 그 결과는 심각합니다. 핵심 센서, 항전 시스템, 스텔스 설계 요소 등 하나만 유출돼도 전력 우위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방산 외교에서의 신뢰 손실, 향후 국제협력 과정에서의 협상력 약화 등 파급 효과는 막대합니다. 따라서 이 사안은 단순한 외교 문제를 넘어 국가 안보의 근간을 건드리는 사안입니다. 세 번째, 기술 보호의 과제와 대응 전략. 지금부터는 현실적인 대응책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계약 조항의 재정비입니다.
공동개발 및 협력 계약에서 핵심 기술 접근은 한국의 사전, 서면, 동의 없이는 허용하지 않는 명확한 조항을 포함해야 합니다. 정비나 운용 권한 역시 한국의 승인과 통제를 전제로 하도록 계약을 바꿔야 합니다. 둘째, 현장 보안과 실사 강화입니다. 공동개발국의 엔지니어와 기술진이 사업장에 접근할 때는 출입, 통제와 실시간 감시, 감사 절차를 적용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보안 실사와 비인가 접근 탐지 시스템 도입은 필수입니다. 셋째, 침해 시 제재 조치의 명문화입니다. 기술 유출이나 무단 제공이 확인되면 공동개발국에 대한 즉각적 제재, 손해배상 청구, 사업 배제 조치 등을 시행할 수 있게 법적 계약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넷째, 신고 체계와 조사 절차의 투명성 확보입니다. 방산기술 유출 의심 사례가 발생하면 즉시 신고할 수 있는 채널을 열고 신고자 보호와 비공개 조사를 보장해야 합니다. 다섯째, 국제협력과 거버넌스 참여 확대입니다. 기술 이전과 수출 통제, 국제감시 체계에 한국이 적극 관여해 규범을 강화하고 표준을 주도해야 합니다. 여섯째, 내부 역량 강화입니다. 국내 방산기업과 연구소의 보안 역량, 사이버 방어 역량, 내부 통제 시스템을 고도화해야 합니다. 이제 몇 가지 현실적 선택지를 정리하겠습니다. 한쪽 극단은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완전히 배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기술 일부와 협력 구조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완전 배제는 많은 비용과 정치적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른 극단은 기존 관행을 그대로 두고 신뢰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은 분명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권장되는 선택은 중간 해법입니다. 제한된 참여를 허용하되 철저한 통제와 검증 절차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또한 대체 파트너를 모색해 리스크 분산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컨대 일부 중동 국가나 다른 우방국과의 협력을 통해 기술적 재정적 공백을 메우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시간입니다. 기술은 한번 유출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계약과 보안 조치를 강화하지 않으면 손실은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단순한 외교적 논쟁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국가의 기술 주권과 방위 능력, 그리고 국제협력의 신뢰 문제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KF-21은 우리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그 가치는 단지 한 기체를 넘어 국가의 전략적 자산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뢰에만 의존하지 말고 검증 가능한 제도를 만들고 집행해야 합니다. 계약의 문구, 현장 보안, 국제 규범, 내부 통제, 대체 파트너 확보, 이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기술은 국가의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을 지키는 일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